안녕하세요, 솔직하게 고나무 팀장입니다. 자, 며칠 전에 저한테 문의 전화가 하나 왔어요. 이제 어떤 전화였냐? 에쿠스 문의가 왔어요. 게임 같은 걸 해도 아니면 애니메이션을 보면 뭐 전설의 조건이 있어요. 전설의 자가 붙으려면 왕년에 일 등을 찍어야 돼. 두 번째는 지금은 보기가 힘들어야 돼. 그러면 이제 좀 전설의 모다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에쿠스를 찾으셔갖고 희망 금액대를 여쭤보니까 육백에서 칠백만 원 정도 해서 뭐 구형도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분이 생각이 나서 오늘 아침에 확인을 했는데 전국에 에쿠스 신형이에요. 유일하게 오백만 원대에 딱 한 대가 눈에 보였습니다. 그러면 문제가 있겠다 했는데 관리가 너무 잘 됐기 때문에 렌트 이력도 없고요. 크게 감안하실 점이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이 차량 지금 보는 거와 같이 신형이에요. 이천십 년으로 돌아가자 이거예요. 그때 당시에 이 외관으로 나왔다? 사실 전설의라는 말이 붙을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서부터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아쉽게 럭셔리 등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전방 카메라는 그냥 그릴에 딸려 나온 거라서 작동이 되진 않습니다. 이거는 제가 솔직히 해보진 않았는데 주변 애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뭐 옛날에 그랜저 엑스지나 에쿠스나 이렇게 꼬다리 나오는 차들 있잖아요.
네.
이거를 뗐다면서. 이거 왜 떼?
돈 준다는 썰이 있었는데, 네, 철물점 가면은 이게 뭐 삼만 원, 오만 원.
아, 돈, 돈을 준다고? 철물점 입장에서 이거 뗄 정도의 머리통이면은 그래도 뭐 한 뭐 초딩 정도 이렇게 될 텐데 초딩이 이거를 이렇게 갖고 와서 돈을 바꿔줘?
그렇죠. 뭐 저도 실제로 보진 못했는데 유행으로만 듣던 말이라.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그래서 간혹, 간혹 중고차 매장에는 크게 없긴 한데 간혹 동네 돌아다니다 보면 이게 없는 차들이 있어요.
네.
예, 근데 이거는 뭐 잘 달려 있으니까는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일단은 첫 번째 장점은 타이어가 전부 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이제 에쿠스답게 크롬 휠, 세단의 크롬 휠이다. 진짜 고급차의 끝판왕이죠. 그리고 크롬 휠 닫힌 부분이 하나도 없다라는 점이 저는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사이드 리피터 깨진 거 하나 없고요. 이쪽 측면에서부터 끝에까지 와도 전혀 문콕이나 이런 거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 하나 말씀드려야 되는데 뒤에 리어 휀다가 교환이 들어가서 사실 사고차는 맞다만 이 귀 뒤에 껍데기 교환한다 그래서 특히나 제가요 앞에 엔진룸 뭐 안쪽에 사실 앞에 휀다도 단순 교환이랑 상관이 없는데 안에 뭐 패널 정도? 패널 정도면 유심히 제가 봤을 거예요. 근데 뒤에 껍데기 교환입니다. 그래갖고 사실 뭐 핸드폰 케이스 교체한다 그래서 핸드폰이 달라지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되고, 그걸로 인해서 오백만 원대로 나왔다라는 점. 뒷타이어 역시나 팔십 퍼센트 이상 지금 남아 있고요. 크롬휠이 이때 연식 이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데 크롬휠이 저렇게 살아있다라는 점, 저는 너무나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 뭐 두말하면 잔소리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뭐 그랜저나 사실 뭐 그랜저급보다 더 위에 단계 에쿠스긴 하지만 그랜저나 케이 세븐으로 따졌을 때는 트렁크가 걔네들도 넓긴 해요. 근데 좀 얄쌍하게 빠졌다라는 느낌?
그쵸.
어, 그래서 골프백을 뭔가 사십오 도 각으로 넣어야 될 것 같은 느낌? 근데 이거는 체어맨이나 에쿠스는 가로로도 잘 빠져 있어갖고 충분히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다라는 점이죠. 당연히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기 작동 너무나도 지금 잘 되고 있고요. 썬팅지도 다시 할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모든 타이어 팔십 퍼센트 이상, 휠 다시 한 번만 가까이 비춰주세요. 크롬휠, 저는 진짜 감히 하나 말씀드리면 요 정도 연식 키로수에 크롬휠 상처 이렇게 하나도 없는 차는 정말 진짜 보기가 굉장히 드뭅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오백구십이면은 은색도 그 가격 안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어, 저번에도 한번 써먹었던 멘트긴 하지만 제가 혼자서 이제 피디님은 피디님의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이제 올라와서, 그리고 사실 차 봐도 제가 보죠. 뭐 피디님은 옆에 있으신 거니까. 근데 올라와서 제가 차량을 보고 올라와 하고 왔을 때 야, 이거 얼마 같아? 라고 제가 질문을 했어요.
네.
그때 얼마라고 얘기했어요?
저는 그 키로수 좀 감안하면 칠백 정도 예상했죠.
네. 그렇죠. 피디님 말이 틀린 게 아니에요. 네, 틀, 너 틀렸어 이게 아니고 얘가 좀 이상해요. 네, 그래서 제가 더 꼼꼼하게 더 시간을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은 네 시 팔 분입니다. 차량 보러 가겠다고 점심 먹고 열두 시 반에 출발했어요.
네.
세 시간을 넘게 본 차입니다. 왜냐? 왜 이렇게 쌀까? 문제가 있을까? 그래서 제가 발견을 몇 가지는 하긴 했어요. 보조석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등받이는 돼요. 근데 앞뒤로가 안 돼요. 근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그 모터 쪽의 문제라서 십만 원 정도의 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사실 차주분한테 얘기를 했는데 얘기하기도 민망해.
금액을 너무 많이 내리긴 했어요.
어, 맞아요.
<laughs>
이 차주분이 저한테 얘기하시기를 그냥 원가 정리인데 딱 봐도 오백 대면은 원가 정리가 맞거든요. 십만 원짜리 해달라고 얘기하는 것도 사실 민망한데 해봤습니다. 근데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저거는 이제 감안해 주셔야 될 부분이고, 제가 감안을 해야 된다. 이거 나중 가서 수리하시면 돼요. 터무니없이 얘기하는 것보다는 금액적으로 얘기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아까 확인할 때 카센터 들어가서 같이 엔지니어분이랑 확인을 했을 때 십만 원 전후 정도, 뭐 언오바 한 오만 원 이 사이로 수리가 또 가능한 부분이니까 그것만 감안해 주시면 이 차량은 더 이상 감안할 문제가 없다라는 점이죠. 그리고 자, 뒤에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뒷좌석도 전동 시트가 그때 당시에 들어갔는데, 에쿠, 제가 이거 하나 장담하는데 에쿠스 열 대 나오는 연식 이거 되는 차 거진 없을 겁니다.
그쵸.
열 대 중 진짜 구 점 오 대는 없을 겁니다. 근데 이제 타보면 애지간한 공간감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위에 이렇게 거울도 나와 있고, 이 거울 피면은 또 불도 나옵니다. 화장등 이렇게 불도 나와 있고, 뭐 각 자체가 부담스러운 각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타는 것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있고요. 그거에 대한 또 장점을 하나 살려볼까요? 어느 차가 어? 어느 차가 보조석 양쪽으로 해갖고 오토 윈도우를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냐고. 이런 장점을 살릴 수가 있고요. 안에 들어가서 옵션 보여드릴 텐데 오백구십에 나올 수 없는 차입니다. 빨리 가보시죠. 시동 한 번만 눌러주시면 시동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립니다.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셨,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핸들 부분과 조금 어둡죠? 핸들 부분과 의자가 이지 액세스로 이렇게 조여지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체 좌석 오토 윈도우 한 번만 딱 눌러주시면은 창문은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저는 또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요 정도 연식 다른 차들 가면은 이게 뭔가 그거 알아요? auto, auto window 누를 때 딱 느낌?
아, 예, 걸림.
어, 어, 걸린 느낌.
네. 네.
딱 하면 되긴 돼. 근데 딱 올릴 때도 딱 이 느낌이잖아요. 근데 에쿠스는 굉장히 부드럽게, 예, 딱 소리 없이 정말로 부드럽게 잘 눌리고 있고, 당연히 전동 사이드미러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왼쪽 밑으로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 와이퍼 역시나 작동 잘 되고요. 핸들 쪽 보여주시면 가죽 핸들로 들어가 있는데 당연히 왼손으로 운전을 많이 하시니까 이쪽에 약간의 사용감은 들어가 있다만 이쪽으로는 전혀 사용감이 없다라는 점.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죠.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위로 보여주시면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투 채널 지금 확인하느라고 이거 다 꽂아놨는데 앞뒤로 지금 다 잘 나오고 있는 것을 영상으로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도그 셔틀이 들어가 있습니다. 편리하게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소리도 한번 들어보면,
다른 면이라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모르는
네, 소리도 지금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보통 그랜저나 케이 세븐 앞에 센터 fascia에 있는 아날로그 시계 저리 가라 이거예요. 원조 형님이 나오셨는데 굉장히 분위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안 켜놨었는데 라이트 지금 켜보겠습니다. 파란 계열로, 현대답게 파란 계열로 이렇게 탁 나오는 게 너무나도 이쁘죠. 그리고 이제 미션 상태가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진짜 하나 장담하는데 이거는 방문을 하셔도 되고 탁송을 받아보셔도 될 만큼 자신감 있는 미션 상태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제가 짧게나마 카센터 들리면서 시운전을 해봤지만은 어, 키로수가 올라갈 때 미션이 변속될 때 충격이나 그런 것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 에쿠스를 사육공을 알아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어떤 거요? 아, 그렇죠.
근데 그건 이제 에어서스가 들어가잖아요, 옵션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중고로 사기에는 너무 위험 부담이 크니까.
그렇죠, 그렇죠. 솔직히 경험상 말씀을 드리면 그때 연식의 에어서스 고장 안 났으면 누구보다 더 좋은 옵션이지 어떻게 이 가격대에 에어, 서스를 가지고 가요. 근데 아, 이거는 근데 댓글이 달릴 거예요. 네, 나 이거 타봤는데, 나 이거 수리해봤는데, 나 저번에 이거 사니까 이런 얘기 나왔을, 이미 댓글로 작성이 될 겁니다. 애초에 지금 그런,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십 년도에는요, 도로도 막 비포장 도로도 많았고, 도로도 꼬불꼬불하고, 어, 막 관리가 잘 안 됐었단 말이에요. 그때는 에어서스 좀 좋지. 그렇지만 요즘은 에어서스가 필요합니까? 조금만 뚫어, 이게 구멍 나도 어, 사람들이 민원 신고하고 이러다 보니까 다 메꾸고, 이런 평평한 도로에 이런 차들로 다니는 게 저는 어떻게 보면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밖에 나가서 이 말도 안 되는 금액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삼팔공 차량이고요. 에쿠스 신형입니다. 공구 년 등록에 십 년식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십구만 오천, 이십만 미만이기 때문에 중고차 보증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저희 솔직하게라는 채널은 전혀 단 한 군데도 속이지 않고 숨기지 않습니다. 그리고요, 그런 거 있어요. 남들과 똑같으면 안 돼요. 항상 이 시대는요. 그렇죠? 속이지 않고 숨기지 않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단점이 있으면 계속 강조해 드릴 겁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뒤에 휀다 교환 들어가 있는 건 맞고요. 그래서 유사고는 맞다만 그냥 껍데기일 뿐이고요. 전동 시트 십만 원, 이제 오만 원 언오바로 수리가 또 가능한 부분, 이 두 가지만 감안한다면 이 차량은 무조건 남들보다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피디님이 살짝 말씀해 주셨는데 색상도, 예, 제가 지금 가, 금액에 너무 메리트를 느껴서 다른 장점들이 눈에 안 보이는 것들도 많은데 이 색상도 피디님이 말씀한 은색보다 더 저렴하게 검정 색깔, 대형 세단은 검정색이죠. 그죠?
그렇죠.
정말 조건 완벽합니다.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탁송 그리고 전액 할부도 전부 다 가능한 차량이니까 부담스럽지 않게 생각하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차로 인사드리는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